안녕하세요, PlaArt입니다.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제 채널에서는 좀 올리지 않을 수 있지만 이 고전 슈퍼 로봇물인 이 그레이트 마징가를 피규어로 어, zbrush 이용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이즈는 뭐 프린트 할 때 정하면 되긴 하는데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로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의 모양으로 만들어 보려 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이 주로 이제 좀 현실적인 모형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이번 영상이 좀 관심 밖에 계신 분들이 많을 수도 있는데, 또 어린이날이니까 저도 어렸을 때 어, 추억을 한번 회상해 보면서 만들어 본 그레이트 마징가입니다. 이 그레이트 마징가는 사실 제가 어린 시절에 봤던 슈퍼로봇 계열 중에서는 제가 제일 좋아했던 그런 애니메이션이었던 것 같고요. 지금 제이티비씨의 옛날 전신이었던 티비씨, 티비씨에서 방영이 되다가 티비씨가 아마 그 방송국 자-, 채널 자체가 없어져서 조기 종영이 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냥 어렴풋이 티비에서 했던 기억은 있고, 그 이후로는 이제 국민학교 다닐 때, 그러니까 초, 초딩이죠. 초딩 시절 때 이제 친구네 집에서 비디오로 좀, 어, 봤었던 것 같습니다. 슈퍼로봇 계열은 이제 헤드가 특징이죠. 헤드 보시면은 이렇게 하관하고요. 그리고 안면 마스크, 그 다음에 눈 쪽 밑에를 받쳐줄 베이스 부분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눈입니다. 이 눈 부품이 있고요. 마징가 계열은 파일럿이 이렇게 비행체를 타고 나와가지고 요란하게 이제 나가서 합체를 하게 되죠. 요 비행체가 이제 그 메카닉을 조정하는 컨트롤러가 되고요. 이렇게 이제 결합을 합니다. 어렸을 때는 저 장면이 참 두근두근 했던 것 같습니다. 모형으로 만들면은 이 브레인 콘돌이 이렇게 껴져야 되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이렇게 살짝 기계적인 느낌이 나는 장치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헤드 안쪽에 묘사된 장면이 있나 봤는데 고전 애니니까 뭐 이런 부분은 표현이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제 각도를 보면 거의 머리 안쪽을 완전 뚫고 들어가는 구조인데 저 만화 상태라면 거의 그냥 바닥에다가 충돌하는 <laughs> 것으로 되어 있네요. 애니에서는. 실제 구조는 거의 헤드를 한 반 정도 이상 뚫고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은 모형이기 때문에 반드시 만들어 줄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브레인 콘돌을 잡아주는 기믹이 또 너무 세련되면 이 고전 맛이 떨어지니까 적당한 정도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애니메이션 원작 느낌처럼 이 결합 기믹이 밖에선 거의 안 보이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결합이 되는 식으로.
그래서 헤드를 완성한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도 순차적으로 하나씩 만들어 주었습니다. 슈퍼로봇물은 몸체는 되게 단순한 형태를 하고 있어서 이제 헤드만 만들면 이제 몸체는 금방 완성할 수가 있죠. 쓰리디로 이제 이런 작업 입문하시는 분들 있으면 헤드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몸체는 자연스럽게 거의 다 어, 만드실 수 있는 능력이 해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ZBrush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 ZBrush는 미술에서 그 찰흙으로 손으로 빚어서 만드는 그 조소하고 비슷한 프로그램입니다. 저도 이것을 찰흙 빚듯이 이렇게 기본 모양을 만들어서 제작을 했는데요. 어, 다른 쓰리디 프로그램하고 조금 접근 방식이 약간 다르죠. 그래서 어떤 분들한테는 이 프로그램이 잘 안 맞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한테는 잘 맞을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쓰리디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이제 저처럼 모형 제작 위주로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요. 도면 형식으로 그림을 놓고 그 위에 이렇게 면을 따서 만드는 방식이 아니고 정말 이렇게 찰흙을 주물러 가지고 이제 기본적인 모형부터 만들어 나가는 방식이라서 어디에도 없는 창작물 같은 걸 만들 때는 정말 이렇게 그 창조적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서 이런 부분은 확실히 좋은 것 같고요. 또, 또 뭐 프로그램마다 뭐 장단점이 있을 테니까 그거는 이제 자신이 맞는 걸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화면에서 보시는 요 단계에서는 큰 모양의 형태를 잡는 것이고요. 큰 모양의 형태를 잡은 다음에는 이제 면을 정리해 나가는 식으로 완성을 하게 됩니다. 면을 정리하는 방법들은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 채널이 뭐 쓰리디 관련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관심 주제는 아니겠죠. 그래서 아마 요 이쯤에서 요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저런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이제 서 있는 기본 자세 이렇게 완성이 된 다음에는 이제 관절을 움직여서 자세를 잡아주었습니다. 쓰리디 프린팅을 할 수 있도록 서포터를 달아주었습니다. 구멍을 뚫어서 내부까지 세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팔이나 이런 부분은 깔끔하게 잘 나왔죠. 눈이 깊게 파여 보이는 이유는 눈 부품은 따로 뽑아주었기 때문입니다. 면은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 한쪽 다리에 서포터를 좀 잘 안 세웠더니 찢어졌는데 요, 요런 수정은 간단해서 그대로 사용할 생각입니다. 퍼티로 찢어진 부분을 메운 다음에 갈아내면 되죠.
항상 이 사포질은 참 지루한데요. 좀 물렁해서 사포로 갈아내기 좋은 퍼티는 어떤 게 있을지 혹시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부품들이 모두 출력이 되어서 간단히 이제 결합 후에 한번 세어봤습니다. 왼쪽이 그래픽 화면이고 오른쪽이 이번엔 프린트한 건데 도색하면 뭐 똑같아질 것 같습니다. 도색은 시간 날 때 진행해 볼 계획입니다. 네, 이렇게 어린이날 기념해서 그레이트 마징가를 제작해 봤는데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합니다.